여러분, 조선시대 신혼 첫날 밤은 그야말로 전쟁터와 같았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수처녀와 혈기 왕성한 신랑이 만나 벌어지는 소동은 동네 사람들이 문구멍을 뚫고 구경할 정도로 흥미진진했지요. 그런데 여기 밤마다 아파요 서방님 을 외치며 남편을 당황하게 했던 한 신부가 있습니다. 대체 어디가 그렇게 아팠던 걸까요? 그리고 그 아픔 뒤에 숨겨진 기막힌 대반전은 무엇이었을까요? 지금 바로 그 뜨거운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옛날 옛적 강원도 깊은 골짜기에 이서방이라는 청년이 살았습니다. 장가갈 나이가 꽉 차도록 산에서 나무만 하던 이서방은 드디어 이웃마을 김참판댁 셋째 딸과 혼례를 올리게 되었지요. 첫날 밤 촛불을 끄고 이불 속으로 들어간 이서방. 가슴이 콩닥거려 어찌할 바를 모르는데 각시의 치마저고리에 손을 대기가 무섭게 신부가 비명을 지르는 게 아니겠습니까? 아이쿠 서방님, 아파요. 살살하세요. 이서방은 깜짝 놀라 손을 떼고 물었습니다. 부인, 내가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디가 그리 아프단 말이오? 그러자 신부는 눈물을 글썽이며 대답했지요. 서방님의 손길만 닿아도 살같이 아리니 제발 오늘은 그냥 주무셔요. 첫날 밤만 그런 줄 알았더니 이튿날도 사흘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서방이 조금만 다가가려 하면 신부는 아이고 나 죽네 하며 배를 움켜쥐거나 머리를 싸매고 누웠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이서방을 보며 새신랑 얼굴이 왜 그리 까칠하냐며 수군거렸고 속이 타들어가던 이서방은 결국 장모님을 찾아가 하소연했습니다. 장모님, 각시가 밤마다 아프다고만 하니 이 일을 어찌하면 좋습니까? 장모님은 묘한 미소를 지으며 사위에게 비법을 전수했습니다. 사위, 원래 여자란 꽃과 같아서 처음엔 조심스러운 법이라네. 오늘 밤엔 내가 주는 이 특효약을 각시에게 먹이고 다시 한번 정성을 다해보게나. 장모님이 준 특효약 사실은 독한 독주 한 잔을 먹인 이서방. 신부가 깊이 잠든 줄 알고 가만히 살펴보는데 웬걸요? 잠든 줄 알았던 신부가 슬그머니 일어나 담벼락을 넘는 게 아니겠습니까? 아니, 아프다는 사람이 어딜 저렇게 가뿐하게 담을 넘는단 말인가? 의구심이 생긴 이서방은 도둑고양이처럼 신부의 뒤를 쫓았습니다. 신부가 도착한 곳은 마을 어귀의 낡은 사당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이서방은 그만 넋이 나가고 말았습니다. 이보게, 오늘은 신랑이 술까지 먹여서 빠져나오느라 혼났네. 자, 어서 시작하세.
이서방은 설마 각시가 바람이 난 건가 하며 문틈으로 안을 들여다봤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 외간 남자가 아니라 마을의 보부상들과 도박꾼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김참판댁 셋째 딸인 각시는 어려서부터 남몰래 투전 도박에 손을 댄 도박의 여왕이었던 것입니다. 신부가 밤마다 아프다고 엄살을 부린 이유는 서방님의 손길이 싫어서가 아니라 빨리 도박판에 나가 한판 벌이고 싶어서였던 것이지요. 이 서방이 문을 걷어차고 들어갔을 때 각시는 패를 쫙 돌리며 묻고 더블로 가를 외치고 있었으니 이 서방은 뒷목을 잡고 쓰러질 뻔했습니다. 결국 이 서방은 각시의 손목을 잡고 집으로 끌고 왔습니다. 각시는 서방님 한 판만 더하면 빚을 다 갚을 수 있었는데 라며 아쉬워했지요. 그날 이후 이서방은 밤마다 각시의 손을 묶고 잤을까요? 아니요. 이서방은 각시의 투전 솜씨를 이용해 장터의 사기꾼들을 싹 쓸어버리고 큰 돈을 벌어 행복하게 살았다는 전설이 내려옵니다. 부부 사이엔 숨기는 구멍이 없어야 한다더니 아프다는 엄살 속에 숨겨진 것은 바로 대박의 손기술이었던 셈이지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옆지기도 밤마다 어디가 아프다고 핑계를 대나요? 그럼 혹시 주머니 속에 투전패가 숨겨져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는 건 어떨까요? 허허. 오늘의 야담 재미있으셨나요? 신부의 엄살 뒤에 숨겨진 기막힌 반전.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